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이 오픈해서 어느덧 벌써 이 주가 넘어가고 있네요. 그런데 현재 서버 문제가 매일같이 터져서 원활한 게임이 진행되지 않아 유저들의 불만은 높아지고만 있죠. 블리자드의 민심 또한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고요. 걸핏하면 접속 불가, 심지어 백섭도 잦고 당연히 화날만 하죠. 저도 한 명의 유저로서 굉장히 답답하고 짜증나는 상황이고요. 자, 그런데 서버 터지는 문제를 왜 애꿎은 유저에게 화살을 돌려서 비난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현재 서버가 터지는 명확한 이유는 블리자드 측에서 정확하게 공지해주지 않고 있죠. 블리자드 씨에스팀의 트위터 공지를 봐도 서버가 터져서 복구 중이니 기다려달라, 서버 문제가 해결되었다 라는 그런 공지밖에 없어요. 서버가 터지는 원인에 대해서 블리자드가 오피셜로 말한 거? 한 개도 없습니다. 현재 서버 터짐의 원인으로 핀들런과 같은 단발성 런을 통한 계속해서 방을 생성하는 행위를 서버 터짐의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뭐 서버 전문 개발자도 아니고 서버 관리를 하는 사람도 아니니까 그런 런이 이십 년 전에 허접한 서버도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에 서버가 터지는 것에 얼마나 기여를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중요한 사실은 그게 아니죠. 핀들런은 그냥 디아블로투를 즐기는 한 방식 중에 하나가 아닌가요? 핀들런을 하는 유저가 문제가 있는 게 맞을까요? 제가 핀들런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기에 제가 문제가 있는 놈일까요? 아니죠. 핀들런이 실제로 얼마나 서버에 과부하를 주는진 모르겠지만 서버에 부하를 많이 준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유저들이 아, 핀들런이 서버에 타격을 주니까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굳이 해야 하나요? 서버 관리를 제대로 못한 블리자드를 욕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제가 과연 디아를 망친 주요범일까요? 아니, 그리고 얼마 전까지는 뭐 애니찬 복사 때문에 서버 터지는 거라면서요. 핀들런이 문제면 게임사가 알아서 대처를 하는 게 맞는 것이지 그 방식으로 재미를 느끼는 유저들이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핀들런 재미도 없는 거 일처럼 한다고 그거 왜 하냐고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면 돼요. 아니, 왜 개인의 재미를 강요하고 억제를 하려고 하십니까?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구십 년대 아니고요. 이십 년 전 게임이지만 우리는 이십일 년 현재 게임을 하고 있는 것이고 개인이 어떤 방식으로 플레이하던 제삼자가 신경 쓸 일은 전혀 아니란 것이죠. 그 방식이 뭐 불법적인 행위라던가 문제가 있는 잘못된 방식이라면 블리자드에서 어련히 알아서 대처하겠죠. 저도 지금 실제로 블리자드에 굉장히 매우 실망한 상태고 그 회사에 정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서버가 안정화돼서 저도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이만 큐바.